<clears throat> 우리 렘넌트들의 현주소, 우리 렘넌트 현주소가 뭡니까? 성경에 분명히 해야 돼요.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니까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자는 어디가 배경이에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 그랬어요. 하늘에. 우리는 하늘 시민권 가진 자입니다. 그렇죠? 하늘나라 백성이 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의 영적인 현주소는 하늘이다. 하늘 보좌가 우리 렘넌트들의 배경이에요. 하늘 보좌가. 그 하늘 보좌의 축복이잖아요. 그렇지요? 하늘 보좌의 축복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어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렘넌트들의 능력이다. 이게 렘넌트 현주소예요. 그러니까 속지만 않으면 돼요. 대부분 사람 때문에, 현실 때문에, 상황 때문에 속거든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부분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어디에 있든지 어느 현장에 있든지 나의 배경은 하늘이고 내 삶의 능력은 성삼위 하나님이다. 이게 렘넌트의 것임을 알아야 돼요. 자, 또 뭡니까? 우리 렘넌트의 가는 걸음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런 일들이 벌어져요. 시공간 초월의 역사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니까, 응답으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하나님 역사를 이루세요. 오늘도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가나안 여인의 아들이 귀신 들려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알고 계셨어요. 근데 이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 뒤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런 고백을 해요. 22절에 보니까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한다니까. 이게 그 여인의 고백이에요. 아무도 다윗의 자손이라고 바리새인하고 유대인은 인정을 안 하는데 이 여인은 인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육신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바로 다윗의 혈통을 타고 오신 메시아인 걸 안 거예요. 그리고 이 여인도 안 거예요. 이 귀신 들린 내 아이가 예수님을 만나면 날 거를 안 겁니다. 근데 보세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아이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오늘 보니까 안 만났어요. 안 만나고 이 여인의 믿음을 보고 뭐라 그래요? 네 아이가 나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시니까 시공간 초월해서 아들이 있는 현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니까. 우리 렘넌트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오늘 우리는 여기서 예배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 붙잡는 순간에 이 말씀의 역사는 어디에 이루어진다고요? 내가 있는 현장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시공간 초월이에요. 이게 렘넌트의 현주소야. 이게 렘넌트에 가지고 있는 신분이고 축복인 거예요. 놓치면 안 돼요. 자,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렘넌트들 속에 하나님의 빛이 있으니까, 렘넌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 속에 하나님 빛이 있으니까 그 빛이 역사하는 곳마다 무엇이 무너져요? 그렇죠? 흑암이 무너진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우리 렘넌트가 가지고 있는 이 응답이에요. 하늘 보좌. 이 보좌의 축복과 응답이 우리 렘넌트인 건지 믿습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요, 어디 가든 승리하는 거예요. 자, 근데 보세요. 세상은요, 이 사실을 모르니까 인생의 영적인 현주소가 하나님이고 하늘의 배경 갖고 살아야 되는데, 지금 세상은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을 모르는 자체가 문제입니다. 하나님 모른다는 말은 뭐겠어요? 영이 죽었다는 말이에요. 육신은 가지고 있는데 영이 죽었어요. 그래서 인생에게 어떤 문제가 오냐면 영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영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을 해요. 귀신 들린 아이의, 가나안 여인의 그 아이의 문제가 귀신 들리기 이전에 그 아이 문제가 무슨 문제예요? 영적 문제예요. 하나님이 그 인생의 주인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 영을 떠나니까 누가 그 영을 장악했어요? 사단이 그 영을 장악해버린 거예요. 자, 하나님 모른다는 말은 이 그림이에요. 하나님이 없어요, 여기에. 하나님이 안 계셔. 지금 이 말이라니까? 그러면 이 중심에 내가 있다. 그러면 절대 사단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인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공격당해서 영적 문제가 오는 거예요. 하나님 모른다는 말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모르고 살아가잖아요.
그렇죠? 하늘 보좌가 모든 인생의 현주소인데 지금 세상 사람들의 현주소는 하나님 떠나 있으니까 뭐가 이들의 배경이 돼버렸어요? 그야말로 지옥이 배경이 돼버린 거라. 지옥이. 원래 지옥은 누가 가는 곳이었어요? 마귀가, 사단이 가는 곳이었어요. 근데 하나님 모르는 인생이 마귀 말 듣고 마귀가 가는 그곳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아비니까. 왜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떠난 자체가 뭐예요? 죄인 거예요, 죄. 그러니까 세상 사람은 죄가 뭔지도 몰라요. 죄가 뭔지도 몰라. 그러니까 육신적인 것과 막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네가 맞니, 내가 맞니? 맨날 이거 갖고 싸우는 거. 이거 갖고 다툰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그런 다툼을 하지 마세요. 인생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떠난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얘기했잖아요. 죄에 대하여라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죄가 뭐예요? 하나님 믿지 않는 거. 그래서 인생에게는 이 하나님 죄로 말미암아 저주와 재앙이 계속 들이닥치는 거예요. 그렇죠? 저주와 재앙과 고통이 계속 끊이지 않는 거예요. 어느 날 이유 없는 문제로, 정신과 마음의 문제로 고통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돈을 많이 벌어도 뛰어난 학자가 돼도 이 사실 모르면, 뛰어난 학자지만 이 사실 모르면 그 인생은요, 영적 문제로 어느 날 그 자리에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어. 그 렘트들이 도와줘야 돼. 우리 성도들이 도와주셔야 돼. 그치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다툴 문제가 아니라 바르게 봐줘야 돼. 우리 렘넌트의 배경이 하늘 보좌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과 싸우는 게 아니에요. 흑암과 싸움이지. 세상에 있는 불신자와 싸움 아니에요. 흑암과 싸움이지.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의 대상을 바꾸셔야 돼. 세상 불신자가 아니라 뭐라고요? 하늘에 있는 악한 영. 그래서 인생은 끊임없는 고통 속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하나님 떠나고 죄 가운데 있는 그 인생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그 인생을 장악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세상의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떠난 인생이 지옥 배경으로 살아가는 문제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 거짓의 아비 마귀. 그러니까 세상에 흑암 가운데 놓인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들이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돼요. 원래 불신자들도요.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1장 27, 28절 하나님의 형상인 거예요. 그렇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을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아닌 귀신과 세상 가운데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을 알려주셨잖아요. 그리스도. 현주소를 찾을 수 있도록 길을 알려주셨잖아요. 이들이 길을 잃은 거예요. 하나님 모르는 자체가 길을 잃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모든 것이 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그 눈을 가리고 있는 게 누구예요? 사단 아닙니까? 사단 아닙니까? 자, 근데 보세요. 이런 지옥의 배경에 있는 우리에게 지옥의 배경에서 벗어나는 길을 알려주신 거예요. 그야말로 현주소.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 이게 인간이라니까. 이게 인간이라니까. 근데 이 인간이 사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 떠나는 순간에 형상을 잃어버린 거 아닙니까? 그야말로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집 나온 거예요. 그렇죠? 집 나오면 모든 게 문제라. 근데 내 집을 찾아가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어요. 내 영적인 현주소를 회복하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셨다니까. 그 길이 뭐예요? 그리스도인 겁니다. 그리스도. 그 길이 그리스도인 겁니다. 이게 감사한 거잖아요. 영적인 현주소를 찾는 길이 그리스도라니까. 세상은 그 길을 잃어버려서 지옥 배경에 살고 있는데 이 지옥 배경에서 벗어나는 길, 인생의 참 현주소를 찾는 길, 그 길이 뭐예요? 그리스도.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내가 길이다 이런 겁니다. 내가 길이라는 겁니다. 어디 길요? 하나님 모르고 지금 육신에 묶여 방황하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이 사실 알아야 돼요. 그리고 뭐라고요? 내가 진리고 생명이다. 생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떠나 생명을 잃어버린 이들에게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뭡니까? 죄로 말미암아 인생은 저주재앙이 찾아왔잖아요. 그렇지요? 그 죄에서 우리 인생을 완전히 용서하신 거예요. 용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현주소 찾아가는 길. 우리가 길 찾을 때 모르는 길은 내비 찍어서 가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네가 있는 곳 주소 대봐. 왜? 주소를 알아야 찾아갈 수 있으니까. 근데 주소 모르고 찾아가면 어떻게 돼요? 헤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만나려고 생명 얻는 길이 그리스도라니까. 근데 그 길을 가려면 용서를 받아야 돼. 죄 용서 받아야 돼. 그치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가 다 끝냈다는 건 나만 믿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용서하셨어요, 우리 죄를. 자, 그리고 뭐라 했어요? 내 인생을 끊임없이 속이는 마귀 세력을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결박해버린 거예요. 마귀 이기신 왕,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선지자. 요걸 가리켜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라 그래요. 그리스도. 자, 그러면 그리스도 일을 하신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그걸 알아야 돼요. 이 그리스도를 하신 분이 누구냐는 거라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가나안 여인이 누굴 만났어요? 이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그리스도였던 거예요. 흑암을 이길 수 있는 그리스도, 재앙을 멸할 수 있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 여인이 잘 찾아온 거예요. 석가 안 찾아가고, 유대인 안 찾아가고, 절간 안 찾아가고 누굴 찾아왔어요? 예수님 찾아왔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내 인생에 답답한 문이 생겼을 때 여기저기 헤매지 말고 내 인생의 길이 예수라는 걸 딱 알고 붙잡고 붙잡고 기도해야 돼. 그렇죠? 문제 생겼을 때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과 갈등 생길 거든지 아니면 내 길이 막막한다든지 이럴 때 헤매지 마세요. 사람한테 물어볼까? 어디 찾아가 볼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수가 길이라 그랬지. 그거 고백하라니까. 예수님이 나의 길이십니다. 오늘 이 여자처럼요, 단순하게 고백했잖아요. 예수님께서 단순하게 고백했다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나를 이런 말 안 했어요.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랬다니까. 이것밖에 해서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것밖에 고백 안 했어요. 이게 여러분의 고백이 돼야 돼. 그냥 복잡할 거 없어. 문제 생기면 갈등하지 말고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고민 생기고 갈등 생겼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의 주인이시여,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죠? 그 고백을 하라니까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이 능력이 우리 렘넌트님 믿습니다. 그리스도 통해서 모든 게 회복된 거예요. 현주소가 회복됐어요. 그래서 뭐라 했습니까? 예수 믿는 순간에 요한복음 1장 12절 뭐라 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어요. 이 말이 엄청난 말이에요. 원래 것을 회복했다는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하나님 형상이 회복됐어요. 그래서 믿는 순간에 모든 걸 회복됐다니까. 우리 렘넌트의 삶 속에 이 축복이 회복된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놓지 마세요. 문제 생겼을 때 흔들리지 말고 예수가 길이야. 그렇죠? 여러분은 길을 알고 답을 알고 있잖아요. 만약에 길을 모르면 헤매야 되지만 길을 알잖아요. 우리 성도들도 문제 만나면 길 헤매지 마세요. 이제는요. 어려움 당하면 아유 어떻게 할까 하지 말고요. 예수가 길이란다. 그렇죠? 자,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보세요. 이 어마어마한 배경을 아는 사람들 삶 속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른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그렇죠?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 오늘 우리 성경에 안 읽었지만 마태복음 14장 또 15장에 보면 5,000명 먹이신 사건, 물 위를 걸으신 사건, 그렇죠? 병자를 고친 사건, 소리 못 듣고 벙어리 고친 사건, 4,000명 먹인 사건, 이런 일들이 쭉 나와요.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사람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하지 못하는 인생에 근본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오신 이유가 뭐냐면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라니까. 그래서 오신 이유, 근본 문제 해결하려고. 그 근본 문제가 뭐예요? 앞에서 말했잖아요. 하나님 떠나서 죄와 사단에 붙잡혀 있는 거.
이게 그리스도가 오신 이유가 이거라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묶여있는 저주 재앙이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근본 문제 해결하러 오신 거예요. 오늘 이들이 근원적인 부분이 치유된 거예요. 그리고 누굴 만났어요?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된 거예요. 병이 고쳐졌다 안 고쳐졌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굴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내 인생에 누굴 만난 거예요? 구원자 되시는 예수를 만난 거예요. 내 인생의 참주인을 만난 거예요. 이게 축복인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축복을 가지고 있는지 믿습니다. 그럼 우리 렘넌트들은 답을 갖고 있잖아요. 오늘 이 여인처럼 도저히 안 되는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세요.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 예수님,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렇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질병 가운데 계세요? 진짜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이 질병을 치유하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그렇죠? 참된 응답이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신 이거예요. 자, 그리스도가 오신 여러분 인생 속에 이제는 여러분들은 참된 믿음을 고백하며 사는 인생이 돼야 돼. 그렇죠? 누구처럼요? 오늘 이 가나안 여인처럼. 여러분 렘넌트의 참된 고백이 있어야 돼. 이 고백이 여러분의 참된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그랬어요. 이때 참된 치유가 시작되고 참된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인생 속에 참된 응답이 시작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만남으로 모든 게 회복되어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참된 고백이 시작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렇죠? 여러분 믿음 고백할 때 이런 일이 벌어져요. 여러분 앞서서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를 파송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천군 천사를 파송하신다니까. 우리 렘넌트의 믿음이 고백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요. 여러분이 믿음 고백할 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천군 천사가 파송되어진다니까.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져요? 세 번째, 오늘 이 귀신 들린 아이가 고쳐졌다니까. 그 말은 뭐예요? 뭐가 무너져요? 흑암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생명이 살아나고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참된 응답이 여러분에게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그래서 조금만 이 시스템에 갖춰지면 돼요.
영적 시스템이 조금만 영적 시스템이 갖춰지면 돼요. 이게 뭡니까? 다른 걸 말하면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 가든지 기도가 되면 돼. 이게 24예요. 어디 가든지 기도가 되면 돼. 우리 감사한 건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곳마다 24 고백 기도하는 게 그게 24예요. 그렇죠? 복잡하게 기도하지 말고 예수를 그리스도 고백하고 흑암 이기는 승리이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 속에서 답을 누리는 게 25예요. 그렇죠? 어디 가도 답이 보여요. 이게 25라니까? 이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렘넌트에 가는 걸음 속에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영원한 작품이 딱 돼버려요. 24. 요 기도를 계속하세요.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 우리 렘넌트가 어디 가서든지 기도가 될 수 있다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축복을 누리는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렇죠? 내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이런 일이 벌어져요. 초자연적 역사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시공간 초월하는 거지요. 이 믿음을 우리 렘넌트가 갖기 바랍니다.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이런 분이에요. 우리 렘넌트의 영적 현주소가 이런 거예요. 그치요? 이 축복의 증인이 우리 성도님들이고 우리 모든 렘넌트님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응답과 축복이 우리 렘넌트에게 있게 하시고 렘넌트의 영적 현주소를 알고 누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참된 승리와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